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입니다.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전기차인데요. 제가 지금 현재 하이브리드 차량을 가지고 있어서 또 다음 차로 전기차 구매를 고려하고 있어 최근에 이런 전기차 시승할 때 조금 더 집중이 되는데요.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량 역시 전기차답게 즉각적인 주행 성능과 이런 매끄러운 주행 질감, 그리고 또 정숙한 엔비에이치가 매력적입니다.
안녕하세요, 모터피디 김형준 에디터입니다. 저는 전기차는 아직 시기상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급속 충전기 보급이 예전보다 많아졌다고는 하지만 충전을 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시간도 시간이거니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집밥이 없는 상황이라면 중간중간 충전을 해줘야 하죠. 그리고 만약에 충전소가 가득 차 있는 상황이라면 기다려야 되는 그런 시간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내연기관 차량 같은 경우는 주유소에 들어가서 주유를 하고 떠나는 데까지 채 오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기 차량의 경우 충전을 하는데 최소 이삼십 분 이상의 시간이 걸리죠. 이게 무슨 시간 낭비입니까?
아니죠. 실제 제 주변의 전기차 오너분들도 걱정보다 계획적으로 이 충전 라이프를 영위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름 넣는 것보다는 충전 시간이 더 걸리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타고 있는 이 전기차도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이십일 킬로미터나 됩니다. 저의 경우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충전을 할 것 같은데요. 또 그마저도 이렇게 충전을 꽂아두고 커피를 마시거나 밥을 먹거나 하면서 조금 더 여유 시간을 챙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급속 충전 시 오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채우는데 삼십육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충전이라는 번거로움 때문에 이 전기차가 가진 다양한 매력들을 포기하긴 아깝죠.
소음과 진동이 없는 차는 그저 이동수단에 불과할 뿐입니다. 물론 이동수단으로만 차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자동차가 주는 감성을 중요시하는 사람이다 보니 엔진과 배기의 사운드가 없는 이 전기 차량은 정말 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자고로 자동차라면 이 진동과 소리로 운전자를 만족시켜줘야 하는 거 아닐까요?
아, 형준 씨랑 투닥거리고 있다 보니까 이 차량의 소개를 깜빡했습니다. 오늘 만나볼 차량은 아이디 포입니다.
폭스바겐의 아이디 포입니다.
자, 주행을 하면서 오프닝 했으니까 먼저 시승 느낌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아이디 포는 엠이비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으며 낮은 무게 중심으로 경쾌하고 스포티한 핸들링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제일 무거운 고전압 배터리가 차체의 가장 낮은 부분인 차축 사이에 위치해 무게중심과 배분을 효율적으로 이루어내 모든 주행 상황에서 가장 이상적인 오십 대 오십에 가깝다고 하는데요.
현재 시승 차량의 최고 출력은 백오십 킬로와트, 최대 토크는 삼십일 점 육을 발휘합니다. 또한 이십삼 년형 모델에서는 회생제동 시스템을 보다 최적화하고 새롭게 개발된 전기기계식 브레이크 부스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에서 제한이 되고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는 팔 점 오 초가 걸리게 됩니다. 자, 사실 최근에는 이보다 더 높은 성능의 퍼포먼스 전기차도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 정도 성능이면 일상적인 주행 환경에서는 충분히 경쾌하고 가뿐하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또한 전기차의 특성상 초반부터 이런 최대 토크가 뿜어져 나와 전혀 <laughs> 답답하거나 이런 주행 성능에서 부족함을 느낄 수는 없습니다. 코너에서 조금 속도를 붙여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돌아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정원준 에디터님이 차량 스펙에 대해 말씀해 주셨으니 저는 서스펜션과 인테리어에 대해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타고 있는 이 시승 차량의 경우 앞 맥퍼슨, 뒤 multi-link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고속화도로를 달리고 있는 중에 주행에 대한 느낌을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서스펜션은 상당히 탄탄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여전히 이 엔진의 진동과 배기 사운드가 없는 주행에 대한 느낌은 저에게 정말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브레이크 시스템이 가상 브레이크라는 겁니다. 내가 확실히 브레이킹을 하겠다라는 피드백을 보내야만 이 차량의 브레이크가 작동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직관적이지 못한 브레이킹이 저에게는 아직 좀 어색한 느낌이 드네요. 서스펜션과 주행 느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으니 이제 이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에 관해 좀 알아볼 텐데요. 풀다운 메뉴를 누르면 오토 홀드가 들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좀 빼놓긴 마련인데 지금 이 ID4 같은 경우에는 물리 버튼이 그 어느 곳에도 존재를 하지 않아요. 심지어 비상등마저도 터치입니다. 이런 고속주행 시 사용성에 있어서 조금은 직관적인 사용을 위해 물리 버튼을 조금 배치해 줬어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을 보면 조작성이 딱히 뛰어나다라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십이 인치로 상당히 시인성은 좋아요. 하지만 사용성이 그렇게 좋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무언가 메뉴를 들어가려고 해도 여러 단계를 거쳐서 들어가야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은 저에게 좀 불편하게 다가오네요. 제가 너무 싫은 소리만 했는데 그래도 이 차량이 주는 감성들은 있습니다. 이 엑셀과 브레이크 페달에 상당히 귀엽게 브레이크 페달은 일시정지 표시, 그리고 엑셀 페달에는 플레이 버튼이 각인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은 좀 신경을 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같이 전기차를 타면 졸려할 내연기관 매니아를 위해서 마사지 시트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마음에 드는 건 이 큼지막한 사이드미러와 그 사이드미러 옆쪽으로 보이는 비에스디 시스템. 제가 꼭 사이드미러를 쳐다보지 않고 있어도 노란색으로 상당히 시인성이 좋게 비춰지는 모습이고요.
자, ID4 이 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답게 상당히 널찍한 이런 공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형준 씨가 일 열을 B pillar 정도에 맞춰 놓은 상태예요. 이 상태에서 무릎 공간도 주먹 한 두 개 정도, 또 머리 공간도 여유가 있고요. 파노라마 루프 같은 경우에도 어, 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꽤 좋은 개방감을 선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차를 타기 전에 이 벨트 라인이 뒤로 갈수록 좀 높게 올라와서 이 옆쪽의 개방감은 줄어드는 거 아닌가 걱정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는 여기도 널찍하게 바깥 풍경을 보여주고 있고요. 디자인을 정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져요. 최근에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일 열 대비 좀 이 열에서 갑자기 인테리어 디자인이 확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ID4 같은 경우에는 이 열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잘 꾸며놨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아래쪽에 송풍구랑 유에스비 C 타입 두 개는 있고요. 단지 송풍구만 있는 게 아니라 온도 조절까지도 가능하네요. 이게 인조가죽 시트이긴 하지만 이 뒤에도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푹신푹신 말랑말랑한 소재로 잘 꾸며졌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가운데 이런 armrest cup holder 또 여기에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열 폴딩도 되지만 스키스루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짐을 이렇게 뺄 수도 있고요. 또 여기다 기다란 스키나 보드 같은 것도 놔둘 수가 있겠죠. 확실히 이런 부분도 정말 신경을 잘 썼다는 생각이 듭니다. 몇 가지 아쉬운 점은 발밑 공간이 여유가 살짝 부족하고요. 또 이 열의 열선 시트 기능은 따로 적용이 되어 있지 않네요. 그리고 아까 김형준 에디터가 이 ID4 좀 탄탄한 승차감을 지니고 있다고 얘기했는데요. 이 열에서는 이런 고속화도로에서 달려도 노면의 충격이나 이런 굴곡들을 전반적으로 약간은 단단한 느낌 안에 끝단에서 이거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ID4 이 열 공간성이나 이런 승차감 모두 꽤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이디포의 디자인은 상당히 호입니다. 전면부를 보시면 새로운 폭스바겐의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이 엠블럼. 이 엠블럼이 기존의 크롬의 약간 입체적인 형태에서 black and white로 깔끔하게 평면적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앞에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전기차의 경우 공력 성능을 극대화하다 보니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디자인의 호불호가 상당히 많이 갈리는 편이잖아요. 저는 대체적으로 전기차 디자인을 보고 예쁘다, 멋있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ID4 같은 경우는 정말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디자인은 골프의 느낌이 얼핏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같은 폭스바겐 그룹 내 아우디를 따라 웰컴 라이트가 상당히 세련된 느낌인데요. 다만 리어 램프 방향지시 등의 경우 sequential인데 헤드램프는 일반 점멸이라서 조금 아쉽고요. 정원준 에디터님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자, 이 아이디포는 폭스바겐의 중요 모멘텀인 이 모빌리티를 이끌 전략 모델입니다. 그에 걸맞게 이런 미래적인 요소를 상당히 잘 녹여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전반적으로 공기저항 계수를 신경 쓴 유려한 곡선을 두르고 있지만 이렇게 측면부는 빠방하게 근육질로 역동적인 면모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김형준 에디터가 얘기했던 이 헤드라이트 라이팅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매트릭스 기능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옆모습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측면 view는 이렇게 B pillar에서 피크를 찍고 뒤로 갈수록 낮아지는 roofline, 그리고 또 벨트라인은 뒤로 갈수록 또 높아지고 있어요. 공간성을 최대한 살리면서도 역동적인 라인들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휠 디자인도 마음에 드는데요. 가운데로 갈수록 이렇게 안쪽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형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무조건 밋밋하게 다 덮어야 된다는 이런 고정관념에서 멋지게 탈피한 디자인이에요.
자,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 수치적인 측면으로 보면 티구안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같은 전기차인 이브이식스와 비교를 해봤을 때 길이는 구십오 밀리미터 짧고 전고는 칠십 밀리미터가 더 높습니다. 그래서 이브이식스와 비교를 해봤을 때 조금 더 껑충한 느낌이 있죠. 자, 아이디포의 후면부로 왔는데요. 이 엘이디 리어 램프가 시선을 상당히 사로잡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로 온 김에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트렁크 기본 적재 공간은 오백사십삼 리터고요. 이 열 폴딩 시 최대 천오백칠십오 리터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전에 신경을 쓴 부분들이 조금은 느껴졌던 게, 짐을 최대로 적재할 시 급브레이킹을 하면 짐들이 앞으로 쏟아질 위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짐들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메쉬 소재의 그물망을 또 제공한다고 하네요.
자, 뒷모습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이런 라이팅 시스템이 정말 매력적으로 잘 되어 있죠. 가운데 폭스바겐 로고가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또 ID4 lettering은 이렇게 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근육질에 좀 볼륨감을 준 것도 차량이 정말 실제 <laughs> 성능보다 오히려 더 역동적으로 보이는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양끝단에 이렇게 감싸는 디테일도 조금 더 스포티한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리어 램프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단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놓은 듯한 어, 꽤 고급스러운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폭스바겐의 ID4 이천이십삼 년형 모델과 함께 만나봤습니다. 최근에는 보조금 개편안이 공개가 됐죠. 아이디포도 백 퍼센트를 다 적용을 받을 수 있게 가격을 조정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들 고려하셔가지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김형준 에디터는 평소에 그렇게 전기차를 안 좋아했는데 이 아이디포는 어땠나요?
저는 이제 전기차의 그런 주행 질감이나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그 회생제동의 이런 말타기 증상들이 상당히 부드럽게 좀 중화된 느낌이어서 제가 다시 한번 전기차를 조금 돌아보게 되는 계기였던 것 같고, 그리고 디자인에 있어서만큼은 전기차스럽지 않은 정말 제 마음에 쏙 들었던 것 같습니다.
ID4 마음에 들었다니까 다행인데요. 저는 앞으로도 또 다양한 전기차로 김형준 에디터의 마음을 꼬셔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이었습니다.
김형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